그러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어, 전주에 여러분들 광역도시계획까지 했죠, 그죠? 어, 기본계획과 광역을 했습니다. 오늘은 도시군 관리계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재 사십오 페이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십오 페이지. 어, 계획의 일반론에 대해서 어, 저번 주에 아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어, 계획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공법이 여러분들 이제 수업을 듣다 보면 거의 매일 한 개 이상씩의 계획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지금 우리가 이제 전주에 배웠던 게 광역도시계획, 그 다음에 도시군 기본계획 배웠죠, 그죠? 에, 관리계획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굳이 이제 국토계획법이 아니라 하더라도 계획이 계속 나오거든요. 정비법에 가면 정비기본계획과 정비계획, 관리처분계획, 사업시행계획 이런 계획들이 나와요. 그 다음에 도시개발법에 가면 개발계획, 환지계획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옵니다. 시험에서 우리 계획만 가지고 보통 시험에 출제하는 게 작년 시험 기준으로 해서 네 문제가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계획 자체만 가지고도 시험 문제가 상당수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획이 만들어지는 그 절차적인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주에 기본 계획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수립과 승인의 구조에 대해서 상하관계에 있다, 협의라는 것은 동급 내지는 위하고 하는 것이다, 뭐 하는 등등 의견을 들을 때는 항상 의견은 우리가 권한자가 속한 의회한테 의견을 듣게 돼 있다든지 하는 등등에 대한 내용들을 아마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계획이 만들어진 일반적인 절차, 행정의 일반적인 절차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에 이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관리 계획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하고 있는 법률입니다. 그 법률 명칭이 뭔지를 한번 볼게요. 국토를 어떻게 하던가요? 그죠? 국토를 먼저 계획을 세워서 한번 풀어볼게요. 서서히. 법률 명칭 가지고 한번 전체 목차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뿐만 아니라 계획만 세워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용을 해야 되죠. 그죠? 어, 이것에 관해서 다루고 있는 뭡니까? 법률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하는 법률은 넓은 테마로 보면 사법이 아니고 뭐예요? 공법이죠. 공법은 한마디로 뭐 하는 법이라고 했습니까? 규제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규제입니다. 규제. 규제. 그래서 첫 번째는 대상을 뭐로 잡고 있냐면 어느 게 대상입니까? 국토죠. 국토. 대한민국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국토 전체에 대해서 어떻게 하자? 먼저 어, 계획을 세워 선계획입니다. 선계획. 계획. 계획만 세워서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러분들도 매일 계획 세우잖아. 공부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계획을 맨날 세우고 실천 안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나중에 뭐 해야 된다? 이용을 해야 된다. 후이용입니다. 그래서 국토에 대해서 먼저 계획으로 뭐하고 규제를 하고, 그죠? 그래서 계획을 잡았죠. 그죠? 그러면 나중에 맞아 이용으로 규제하자. 그러니까 당연히 뭐부터 나와줘야 돼요? 계획부터 나와줘야죠. 그래서 계획부터 나와야 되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계획이, 책을 넘기면 가장 먼저 나오는 계획이, 그죠? 두 개 이상의 특광시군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두 개 이상. 뭐야? 그게 명칭이? 예, 광역도시계획입니다. 공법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광역이란 말이 법률 용어입니다. 그죠? 넓다라는 그런 추상적 개념이 아니고 우리 공법에서는 광역이란 말이 두 번 나옵니다. 광역시설이란 말을 했을 때 한번 나오고 광역도시계획에서 나오거든요. 어떤 의미를 가진다고 했어요? 둘 이상의 특광시군을 말한다고 했죠. 그래서 광역도시계획은 개념이 어디에서 이러니까 두 개 이상의 특광시군입니다. 특광시군에서의 장기적인 뭘 제시한다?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발전 방향을 제시하니까 내용이 추상적일까요? 구체적일까요? 추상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죠. 그죠? 그 다음 나오는 계획이 무슨 계획이냐면 관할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계획이 나와요. 그게 바로 뭡니까? 도시군 계획이 있습니다. 이 도시군 계획은 범위를 어디로 잡고 있냐면 광역이 두 개 이상의 특광시군이면 도시군 계획은 어디를 잡고 있어요? 범위를 관할로 잡고 있죠. 관할의 발전 방향인데 그 발전 방향의 형태가 추상적일 수도 있고 구체적일 수도 있죠. 그죠? 추상적이면 뭐라 불러요? 네, 도시군 음, 기본계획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기본계획 개념이 이거예요. 어디에서 발전 방향이다? 관할 지역 안에서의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죠? 근데 기본계획도 기본이란 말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만 제시한다? 방향만을 제시하죠. 방향. 근데 방향만 가지고 실질적인 발전을 이룰 수는 없죠. 그래서 방향을 잡아주면 이 방향이 지침을 내려줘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지침을 주면 지침을 받아서 추상적인 기본계획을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한다? 구체화시켜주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 구체화시켜주는 계획이 바로 명칭이 뭡니까? 도시군 무슨 계획이다? 관리계획. 지금 배우려고 그러면 책 펴놓고 있죠. 그죠? 관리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판서인 거 가지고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공통적으로 쓰는 말이 어떤 말이 공통적으로 쓰이고 있습니까? 그쵸. 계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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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이죠. 그죠? 그래서 이걸 묶으면 무슨 규제가 나오냐면 계획으로 뭐 하고 있다? 규제를 하는 게 나옵니다. 실제 지금 계획으로 규제하고 있죠. 어디를 계획으로 규제하고 있습니까? 관할. 또 둘 이상. 대한민국이 관할에 속하지 않는 지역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독도조차도, 그죠? 독도도 경상북도, 울릉군, 독도리라고 하나의 관할에 속해 있거든요. 그렇듯이 대한민국은 전부 다 관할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국토 전체가 어디에 묶여져 있다? 계획의 틀 안에 다 들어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 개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기도 하고 때로는 한 개 가지고 발전 추세가 안 나올 때는 몇 개? 두 개가 아닙니다. 두 개 이상이 묶여가지고 발전 축을 잡아내죠. 그럼으로써 국토 전체에 대한 계획이 나온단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위기질서가 나오거든요. 어떤 위기질서가 나오냐면 관리계획은 기본계획한테 지침을 받습니다. 고로 관리계획은 기본계획을 위반할 수가 없겠죠. 또 기본계획과 광역과의 관계에 있어가지고 기본계획은 또 뭘 위반할 수가 없나요? 광역을 위반할 수가 없죠. 광역을 위반해서 하는데요. 여기는 없는데 광역도시계획은 또 뭘 위반할 수가 없냐면 여러분들 이 우리 지금 책에는 안 나오는데 국토종합계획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혹시? 예, 국토종합계획이 있거든요. 국토종합계획을 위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게 나름대로의 뭘 가지고 있다? 위계 질서를 가지고 있고 부분의 계획이 전체 계획에 반하면 국토계획이 다 깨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위계 질서 속에서 대한민국이 움직이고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리계획이 구체화된 계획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구체화된다고 했을 때 구체적이라고 했거든요. 어떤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표현되는지를 오늘부터 이제 배우게 될 겁니다. 이 안에서 시험 문제가, 관리계획 안에서 시험 문제가 절반이 딱, 시험 문제 절반, 수능 문제가 여기서 나옵니다. 수능 문제가 나오는데 어떤 어떤 내용들이 이제 구체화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지역이란 것은 여러분들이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예. 근데 끝이 전부 다 뭐로 끝나죠? 지역이란 말로 끝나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지구란 말이 있어요. 지구. 무슨 무슨 지구. 방화지구 들어보셨나요? 처음 공부하신 분들 들어보셨어요? 고도지구 들어보셨죠? 끝이 뭐로 끝나는 게 있냐면 지구로 끝나는 게 있어요. 또 끝이 구역으로 끝나는 말이 있어요. 개발 제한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이렇듯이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을 용도별로 나눠가지고 용도별로 나눠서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을 우리 관내 토지 안에서 때로는 뭐 하기도 하고 지정하고, 지정한 것을 때로는 뭐 하기도 하고 변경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디를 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으로 지정을 하려고 하죠. 그럴 때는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먼저 뭘 만들어줘야 된다? 계획을 만들어줘야 돼. 계획으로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 지금 앉아있는 곳이 좀 이따 배울 건데 상업지역이거든요. 상업지역에 앉아 계시고 여러분 수업 마치면 어디로 돌아가십니까? 주거지역으로 돌아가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거지역이 그냥 지정되는 게 그냥 지정된 게 아니고 뭐로 지정됐다? 계획을, 계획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지정이 됐고 그 토지가 어떻게 쓰이고 있어요? 주거지역으로 이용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집 앞에, 여러분 살고 있는 집 앞에 주거지역이 있는데 나이트클럽 있는 분? 없죠? 이거 왜? 왜? 주거지역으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의 건축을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 고도지구로 지정이 됐어요. 고도지구로. 고도지구로 지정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안 배웠다 하더라도 뭐를 막는 데입니까? 건물의 높이 규제를 막겠죠. 그죠? 그러니까 높이를 막는 고도지구로 지정할 때 먼저 뭐로 지정하고 계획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고도지구로 토지를 만다 이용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개발 제한구역으로 그린벨트로 만다 지정을 하죠. 그때 먼저 뭐로 하고 계획으로 먼저 지정하는 거예요. 이 그린벨트가 지정되는 게 그냥 지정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지정되는 게 아니고 관리계획이라고 하는 절차를 먼저 거쳐야 돼요. 그 다음에 그 토지를 뭐로 그린벨트로 만다 어, 이용을 하는 겁니다. 때로는 그린벨트로 해제하는 경우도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 그린벨트로 해제한다는 게 변경한다는 말이에요. 그때도 뭐로 해제하고 어, 계획으로 해제하고 그러나서 이제 해제된 지역이 해제된 지역으로 이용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토지를 용도별로 나눠요. 쓰임새, 용도란 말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쓰임새죠, 그죠? 쓰임새로 나눠가지고 지역지구구역으로 나눕니다. 지역지구구역으로. 우리나라에 무슨 무슨 지역, 무슨 무슨 지구, 무슨 무슨 구역으로 끝나는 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무심코 쓰는 말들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으로 끝이 나지 않으면서도 지역, 지구, 구역으로 끝나는 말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언급해 볼게요. 투기과열지구. 근데 여기에 있는 용도지구는 없어요. 근데 지구란 말로 끝이 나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 그죠? 그러니까 우리 어떤 규제, 우리 토지 위에 어떤 규제가 붙을 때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상수원 보호 구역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군사시설 보호 지구 이런 식으로. 어린이 보호 구역. 전부 다 끝이 뭐로, 행위 제한들이 전부 다 토지에 대한 규제들이 전부 다 끝이 뭐로 되고 있습니까? 지역, 지구, 구역으로 되고 있다. 그게 몇 개 있냐면 우리나라에 총 이백오십육 개였어요. 이백오십육 개. 제가 알기로는 이백오십육 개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은 규제들이 붙어 있고, 이 안에서 관리계획 안에서 배우는 게 뭐냐면 용도지역 스물한 개, 용도지구 열아홉 개, 그 다음에 용도구역 다섯 개를 따로 떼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역이나 지구나 구역, 즉 토지를 용도별로 나누어서 우리가 쓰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관리계획으로 어떤 내용을 또 규제하기도 하냐면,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기반시설이란 말 들어보셨죠? 기반시설은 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겁니다. 도로나 학교, 뭐 공항 이런 것들인데, 이런 기반시설을 때로는 우리 관내에서 마기도 하고, 어, 설치도 합니다. 또 정비도 하고, 또는 만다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장 흔한 기반시설, 우리 도로라고 할게요. 도로, 지하철, 도로, 공원. 도로가 설치가 돼요. 다리가 놓여지고 터널이 뚫히고 그 다음에 도로가 설치가 되겠죠. 그냥, 그냥 돈 있다고 해서 그냥 설치하겠습니까? 아니란 이야기죠. 먼저 뭐 해라? 어, 그치, 계획을 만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만다? 어, 도로 부지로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로가 만들어질 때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아, 예산이 편성되면 그냥 도로가 만들어지구나 그렇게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어떤 도로가 설치되고 터널이 뚫리고 다리가 놓일 때는, 다리가 놓일 때는 그 전에 먼저 뭐부터 해줘야 되고 계획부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계획에 맞는 방법으로서 도로 부지로, 학교 부지로, 내지는 공원 부지로 이용이 되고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관리계획으로 뭘 하기도 하냐면요, 신도시를 만드는 개발 사업을 하기도 합니다. 개발 사업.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관련 뭐도 하기도 하냐면 정비사업도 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개발사업은 신도시 만드는 사업이거든요. 근데 개발사업은 신도시 만드는 사업인데 어디에 별도 규정을 하고 있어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어, 개발사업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죠. 개발사업은 어느 법에 별도 규정이 되어 있다? 네, 도시개발법이라는 법이 우리가 첫 시간에 이제 제가 언급을 했는데 별도 규정이 되어 있죠. 여기서 별도로 배워야 돼요. 정비사업은 재개발 재건축인데 국토계획 및 이용하는 법률 요 관리 안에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정비사업을 국계법에서 배우느냐? 정비사업만 따로 떼가지고 만들어 놓은 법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게 바로 뭡니까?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정비 줄여가지고 명칭이 길기 때문에 도정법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냥 정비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도시개발법과 정비법도 어디에 포함되어 있다? 넓게 보면 어디에? 국토계획법 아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계법이 그만큼 범위가 넓고 국토계획법이 다스리고 있는 법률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관리계획의 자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개발법과 정비법은. 관리계획 자식인데 국토계획법에서 같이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야 둘이는 분가, 결혼해가지고 분가해가지고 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발법과 정비법. 그러니까 개발법과 정비법은 국계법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공부할 수 없는 법이에요. 이거는. 이게 정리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관리계획에 들어와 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용어가 좀 어려운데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지구단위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지구단위 계획구역을 지정하기도 하고 거기에 맞는 계획을 수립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막내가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고 있거든요. 이를 지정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맞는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관리계획은 총 요 여섯 가지의 내용이 관리계획에 포함되어 있고 이 안에서 시험 문제가 약 스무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됩니다. 스무 문제. 그래서 요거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 삼 주 정도 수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깨고 나면 뭘 따로 배울 거냐면 도시개발법을 따로 떼서 배우고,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 개발법이 끝나고 나면 정비법을 배울 거고, 그러고 나면 이제 토지 관련 내용은 다 배우거든요. 그러면 이제 건물로 넘어와서 건축법하고 주택법을 배우면 부동산 공법 내용은 전체가 이제 다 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리계획은 요 여섯 가지 내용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지금 보고 계신데 사십육 페이지를 한번 보실래요?
사십오, 사십오부터 한번 볼까요? 교재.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럼 한글 못 읽으니까 내가 읽어줄게요. 자, 관리계획이라는 것은 관리계획 일안이 나오죠. 관리 정의입니다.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도 또는 시군의 개발정비 보전을 위해서 수립하는 토지용이나 교통이나 환경경관, 안전, 산업정보통신, 보건후생, 안보에 관한 다음의 무슨 계획을 말한다? 구체적 계획을 말한다. 이렇게 넘겨볼까요? 그럼 이제 관리계획이 뭐, 뭐가 관리계획인지가 나와요. 예. 사십육 가면 일. 용도 지역이나 또 용도 지구를 뭐하기도 하고 지정하기도 하고 또는 변경하는 것에 관해서 만드는 계획이 관리계획이다 이 말이죠. 두 번째가 개발 제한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자원보호구역, 도시 자연공원구역을 뭐하기도 하고 지정하기도 하고 변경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가 기반시설이죠. 그죠? 설치, 정비, 개량하는 것에 관한 계획이라고 되어 있고, 네 번째가 개발사업 또는 정비사업에 관한 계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네 번째에 있는 개발사업과 정비사업은, 개발사업은 어디에 규정이 되어 있다고 했어요? 어, 도시개발법. 정비사업은, 그죠? 정비법. 도시민주관계 정비법이 이제 규정이 되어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지구단위계획구역. 음, 요거는 지구단위계획은 나중에 설명을 좀 드려야 됩니다. 드려야 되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어디를 개발할 때 좀 이쁘게 개발하는 게 지구단위계획입니다. 이쁘게 개발하는 거. 음. 그 다음에 입지규제 최소구역이라고 되어 있죠. 입지규제 최소구역. 요것도 좀 이따 설명, 용어에 대한 설명은 제가 별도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가 관리계획이고, 요 안에서 시험 문제가 스무 문제가 딱 나올 겁니다. 스무 문제에서 스물한 문제가 그대로 이제 출제가 될 거니까 요거 가지고 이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법적 성격하고 뭐 이런 나오는데 이거는 뭐, 뭐, 뭐 다 뭐 알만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관리계획 구체적 계획이라고 했죠? 법적 구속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있죠. 법적 구속. 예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토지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토지가 주거지역으로 지정이 됐어요. 그러면 주거지역에 맞는 규제를 받아 안 받아? 받죠? 그러니까 토지 소유자가 주거지역에 있는 토지를 자기 마음대로 활용할 수는 없겠죠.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주거지역인데 나이트클럽 못 짓거든요. 상업지역인데 공장 못 짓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그죠? 그게 맞는 뭐 받는다? 규제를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관리계획은 구체화되는 계획이고 구속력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권리 의무의 침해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토지가, 여러분의 토지가 기반시설인 도로를 설치하기 위해서 도로부지로 확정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토지를 마음대로 활용할 수가 없겠죠. 그죠? 곧 수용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개발사업 신도시 부지가 되든지 재개발 재건축 부지가 되든지 하는 등등으로 지정이 되고 나면 각각에 맞는 뭐가 따라온다? 규제. 규제. 종착점은, 공법은 모든 종착점은 규제입니다. 규제. 공법이 공부하시는 이제 수험생들 분들한테 많이 어려운 이유가요, 규제거든요. 규제. 어떤 규제를 할 것인지 등등 할 때 허가받아라, 인가받아라, 또 뭐 어떤 행위는 하지 마라, 뭐 등등에 대한 내용이 계속 우리가 책 끝날 때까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규제를 받아보고 있어요? 안 받아보고 있어요? 받고 있죠? 받고 있죠. 그러니까 규제를 하는 입장에 규제를 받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규제를 받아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실제로. 실제로 규제를 받아본 적이 있냐고. 규제를 받고는 있는데 실제 내가 규제를 갖다 내 피부로 느끼게끔 받아본 적이 있냐고. 그, 그게 없거든. 왜냐면 건물을 지어봐야지 건축가 어떻게 나오고 그게 얼마나 사람을 피를 말리는지를 알거든요. 근데 그렇진 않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 내용들을 해본 적이 없는, 해본 적이 없는 내용들을 책을 통해서 이론적으로 이제 배우게 되니까 공법이 좀 어려운 과목입니다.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두 개인데, 하나가 용어가 외계어가 많아요. 외계어. 그죠? 입지규제, 최소구역, 지구단위계획구역 하는 것들이 등등이 용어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이제 어렵게 와닿고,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규제 때문에, 그죠? 규제가 어떻게 완전히 용도지역의 규제하고 용도지역의 규제, 용도구역의 규제가 완전히 다르겠습니까? 비슷하겠습니까? 그죠? 비슷하면서 약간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은 어, 비슷하면서도 다르고, 다르면서도 유사한 내용을 출제를 하거든. 그러니까 엄청 헷갈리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잡을 때 개념을 잡고 그 다음에 그 규제 내용들을 갖다가 정확하게 제도가 가진 특징 속에서 파악을 하신다 그러면 뭐 그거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자, 여기까지인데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건 이제 전체 목차입니다. 이거는 전체 목차니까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되고, 항상 수업을 할 때는 전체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언급은 제가 항상 드리도록 할 겁니다.